BMW 이월 프로모션 할인 가장 좋은 딜러사 한 군데 재고 리스트 보여드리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보통 이십사 년식만 추가 할인을 많이 줬었는데요. 현재는 이십오 년식 상관없이 재고 많은 차종들은 추가 할인으로 기본 조건보다 좋은 조건으로 출고가 가능한 상황입니다. 재고 리스트에서 이십사 년 재고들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딜러사별로 재고 현황에 따라 추가 할인은 변동폭이 있으니 문의시면 최대 할인 재고로 찾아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수입차 할인은 몇 가지 포인트만 잘 이해하셔도 어디서 해야 되는지 아실 수 있는데요. 문제는 대부분은 그런 중요 포인트를 잘 모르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유튜브나 네이버 같은 곳에서 허위 견적에 낚이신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충분히 어떻게 구매해야 할지 감이 잡히실 겁니다. 견적 문의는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BMW 공식 조건을 안내드리겠습니다. 공식 조건 외에 추가 조건은 별도로 문의주시기 바랍니다. 개소세 할인이 적용되어 기존 오 퍼센트 세금이 삼 점 오 퍼센트로 인하되었습니다. 특정 고객 할인입니다. 재구매 일 점 오 퍼센트, trade-in 삼 퍼센트, 엠오유 직원 이 퍼센트, 법인 구매 차종에 따라 삼 퍼센트입니다. 캐피탈 조건입니다. 중요한 건 금리 인하로 모든 캐피탈 금리가 저렴해졌습니다. 선납금에 따라서 무이자까지 가능한 차종은 오 시리즈, 육 시리즈, 칠 시리즈, 팔 시리즈, 엑스엠, 아이엑스입니다. BMW 스마트 금융을 사용하게 되시면 할부, 렌트, 리스에 따라서 이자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데요. 삼 시리즈 백오십만 원, 오 시리즈 삼백오십만 원, 육 시리즈 삼백만 원, 칠 시리즈 팔백만 원, 엑스 쓰리 사백만 원, 엑스 파이브, 엑스 식스, 엑스 세븐 오백만 원, 엑스엠 팔백만 원입니다. 이자 지원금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타사 캐피탈과도 비교해드립니다. BMW 밴티지 코인은 코인으로 BMW 정품 액세서리 또는 주유권으로 교환 가능합니다. 차종에 따라 이십에서 사십만 원까지 지급됩니다. 전기차 조건입니다. 아이엑스 원, 아이포 오십만 원 충전카드 지급되며 아이엑스 쓰리, 아이파이브, 아이엑스, 아이세븐은 일 년 무제한 충전카드 지급과 보증기간 일 년 연장됩니다. 그 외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이십오만 원 충전카드가 지급되고 차종에 따라 출고 시 주유권 지급은 오십에서 백만 원까지 되고 있습니다. 수입차 할인을 많이 해줄 수 있는 딜러는 따로 있습니다. 판매량이 많은 딜러일수록 수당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딜러들이 할인을 조금이라도 더 해줄 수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같은 매장에서 근무하는 딜러라고 해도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 딜러사별로의 차이는 더 크게 나기 때문에 저희는 모든 딜러사는 기본이고 같은 딜러사라고 할지라도 많은 분들과 제휴되어 있고 소통하면서 문의신 고객님께 가장 유리한 조건으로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고객님께서 이미 상담한 딜러가 있다고 하더라도 검토하는 차원에서라도 문의를 주시면 동일한 조건에 차원이 다른 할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마다 딜러사가 여러 개 있어서 어디로 계약해야 할지 헷갈리실 텐데요. 한 가지만 아시면 됩니다. 딜러사마다 보유하고 있는 재고가 다르기 때문에 그에 따른 할인이 달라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문제는 재고가 실시간으로 변동되는 만큼 할인 조건도 그때그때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고객님께서 직접 알아보신다면 이번 주 내가 알아본 할인과 다음 주에 내가 알아본 할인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저희 업체 같은 곳에 문의시면 그때그때 모든 딜러사의 재고 및 할인 조건을 비교해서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요즘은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할인 금액을 이야기한 영상들이 많은데요. 막상 전화해서 문의해보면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할인은 공식 할인과 지점 할인, 딜러 개인의 할인 세 가지 할인을 종합하여 나오게 되는데요. 지점 할인과 딜러 할인은 매번 달라지는데 유튜브에 공개된 할인은 예외적으로 크게 할인 올랐을 때의 금액만 이야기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딜러사마다 가지고 있는 재고에 따라 추가 할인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실시간적으로 변동되는 경우가 많고 저희는 이런 부분을 완벽히 확인한 후 견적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동호회 카페 글만 보아도 온라인상에서 오픈된 할인 금액이 얼마나 변동폭이 크고 과장된 게 많은지 알 수 있습니다. 굳이 그런 할인 금액이 오픈된 곳이 아니더라도 제대로 비교해서 견적을 준다면 충분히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시니 너무 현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영상들은 특히나 직접 판매를 하는 업체가 아니라 광고업체에서 운영하는 채널들이 많습니다. 저희는 직접 영업을 하고 판매를 하는 업체입니다. 광고비만 받고 운영되면서 비싼 리베이트를 받아 비싼 견적을 드리는 그런 업체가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높은 할인을 준다며 금리가 비싼 곳으로 유도하는 경우도 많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할부, 렌트, 리스는 금리가 매우 중요하며 할인 많이 준다고 하면서 높은 금리로 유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렌트, 리스는 캐피탈이 매우 다양하며 차종마다 유리한 캐피탈이 다르니 반드시 전문 업체에 문의하셔야 합니다. 받으신 견적서만 보내주셔도 비교해서 더 저렴한 곳이 있는지 부담 없이 체크해드립니다. 할인이 높다고 말하며 금리에서 할인 금액만큼 높여서 파는 곳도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